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원의 주식회사 영광기전이라는 전기공사업체 대표를 맡고 있는 백명호입니다. 저는 전기공사 쪽하고 전기설계 감리 쪽에 한 20년 넘게 직장생활을 하다가 한 4, 5년 전에 전기공사 업 매너를 내서 지금 창원에서 공장 수배전 쪽 전기공사 통신 소방 쪽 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거 제가 유튜브 교육을 얼마 전에 들었는데 그 유튜브 교육 듣는 과정에서 이 어떤 아이템을 정해서 그 동영상 촬영 그 과제물을 받았고요. 그 과제물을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뭐 제일 지금까지 많이 해왔던 부분이 공장 수배전 쪽 일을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그쪽에 뭐 좋은 게 없는가 고민을 했었고, 또 우연찮게 이번에 또 그 밀양의 V12가 동작되는 사고가 있어서 직원들 같이 내려갔다가 우리 직원들이 그 OCR이라고 과전류 계전기 있지 않습니까? OCGR 지락 과전류 계전기, 그거 세팅하는 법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교육 자료를 만들면서 그냥 좀 두 개가 좀 접목이 맞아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도 큰 지식이 없이 만들었던 거라 아주 뭐 보잘것없고 좀 불편하지만은 제 나름대로 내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님도 혹시 보시면은 너그러운 알량으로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부분을 제가 지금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제가 기술사 공부를 할 때 제가 건축전기 설비 기술사라고 공부를 한 6, 7년 하다가 지금 아직 진행 중에 있습니다. 포기한 건 아니고요. 이쪽에 공부를 하면서 넘겨던 자료를 일부 가져와서 제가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그냥 간략하게 만들어 봤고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이게 원래 OCR, OCGR 계전기 세팅이라는 명명이 대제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요 Y 잔류 회로에 대해 가지고요. 요 Y 잔류 회로에 대해 가지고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Y 잔류 회로는 이 뭐 다 아시는 분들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Y 잔류 회로는 그 변압기 결선 Y 계통, 델타 계통은 안 씁니다. Y 잔류를 뭐 그 직접 접지 계통 Y 계통에서 과전류와 지락에 대한 검출을, 과전류가 발생을 한다든지 지락이 발생을 하면은 그 차단기를 트립시키는 그런 회로죠. 여기 지금 그림에 Y 잔류라 표기가 돼가 있고요.
여기서 지금 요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죠? 요 회로, Y 잔류 회로, 그죠? 많이 다들 아시는 내용들이죠. 요거 회로도 하고요. 이 회로는 뭐 어디나 다 볼 수가 있는 것들이고, 여기 CT가 지금 여기 3개, 그죠? CT R상 ST 3개, 그리고 OCR이 3개, 그리고 OCGR, 그죠? 여기죠. OCGR 하나. 그렇게 구성이 돼가 있죠. 이거 동작 원리는 뭐 다 아시는 내용들이라 글쎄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 하니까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우리가 요 OCR이라는 놈은 overcurrent relay의 약자로서 뭐 계전기 번호는 51번이라고 우리가 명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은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그죠? 과전류 계전기. 이게 과전류가 발생했을 때 동작해서 CB를 트립시켜 가지고, 그죠? 이 전단에 있는 변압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과전류 계전기. 그러면 어떨 때 동작이 되느냐, 그 부분을 조금 고민을 해야 되고요. 그 과전류 계전기니까 과전류에는 종류가 뭐가 있습니까? 과전류는 뭘 과전류라 그럽니까? 뭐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 과전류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 단락전류와, 그죠? 단락전류. 단락전류면은 쇼트, 그죠? 단락전류와 과부하 전류. 과부하 전류는 정상 부하보다 약간 과부하된 보통 120, 120, 120% 이상, 뭐 150%, 120, 150% 사이로 이야기를 보통 많이들 하시던데, 과전류는 단락전류와 과부하 전류로 합니다. 이거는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요 CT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100대 5라고 세팅을 해놓고 설치를 해놨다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입니다. 그럼 여기에 100A가 흐르면은 CT 2차 측에는 5A가 흐를 겁니다. 그죠? 맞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과부하 전류가 이 특정 2차 측에 과부하가 생겨서 이게 100에 120%, 120A가 흐르면은 요거는 5에 120%가 되면 6A 됩니까? 6A 이렇게 흘러갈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세트 100에 120% 해놓으면 요노마가 120%에서 동작을 하고 그 동작이 되니까 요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요 나중에 나오는데 여기 아마 한시 동작입니다. 한시 동작. 순시도 있죠. 순시는 요렇게 보면은 요 상간에 R상, S상, T상이 3상 단락 상관이 없고 2상 단락 상관 단락이 생기면은 대전류가 발생을 하죠. 그때도 여기도 큰 전류가 흐를 거고 그 전류에서 이 OCR들이 동작을 해서 떨어지는 게 순시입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이야기할 때 한시 구간을 과부하에 의해서 동작 구간이라 그러고요. 순시는 단락에서 동작이 그러죠. 우리가 이 전류와 시간의 그 차단기 뭐 동작 곡선을 보면은 이쪽이 지금 시간이 되겠고요. 아니죠. 요가 지금 I가 되겠고요. 요가 지금 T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요 구간이 요 구간이 지금 한시 구간이 되겠고요. 이 전류 이상이 되면요. 이 전류 이상이 되면은 그냥 이 시간 없이 바로 극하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요게 지금 순시 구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계전기 할 때 가전류를 하면은 단락은 순시 구간에서 순시 탭에서 검출을 하고 과부하는 한시 탭에서 설정. 그 뒤에 보면은 순시 탭과 한시 탭을 설정하는 게 나옵니다. 그건 나중에 되고요. 그래서 Y 잔류 회로는 그래서 이 OCR 3개, OCR 3개, CT 3개, OCGR 하나, 그죠? 로 구성되어 있다. 그럼 이제 그렇게 이제 회로도는 이렇게 다 아실 거고요. 그럼 동작 원리는 어떻게 해서 이게 동작이 되냐? 그러면 아까 전에 가전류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 요거 탭을 120%를 맞춰 놓으면 120% 동작이 될 거고 150%는 150% 동작이 될 겁니다. 그럼 순시 탭은 순시 탭대로 한시 탭은 한시 탭 맞춰놓은 동작이 될 거고, 지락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만약에 아까처럼 100대 5라고 이야기를 가정을 했고, 일반적으로 여기에 100A, 여기에 100A, 여기에 100A가 흐르면은 CT 기자 측에는 여기에 5A, 여기 5A, 여기 5A 흐르지 않습니까? 그럼 돌아서 여기도 5A, 5A 흐르면 여기는 몇 A 흐르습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직원 한 분 물어보게 15A입니다 그러던데 15A, 0A가 되는 거죠. 그거 왜 그렇습니까? 그 전류나 전압 삼상 같은 경우는 각 상의 위상차를 가지고 있죠. 값은 같은 5A로 나오지만 R상은 S상보다 120도가 위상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5의 0도 플러스 5의 120도 플러스 5의 240도는 phase 각을 합산을 하게 되면 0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OCGR 쪽으로 올라가는 지락 전류가 없어서 OCR 동작하지는 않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지락이 발생을 한다면은 이 지락 전류가 지락이 떨어져 가지고 그러면 지락 땅을 타고 이종 정선을 타고 변압기를 거쳐서 이렇게 루프도 돌아가지 않습니까? 요 지락 전류를 발생한다면 이 지락 전류는 대단히 크죠. 그냥 우리가 작게 잡아가지고 그냥 1000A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1000A 흐르게 되면은 원래 100A씩 이렇게 흐르고 있었는데 T상만 1000A가 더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평형이 깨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CT 2차 측에도 큰 전류가 흐르게 될 거고, 뭐 예를 들어서 R상에 5A, S상에 5A인데 그 T상 CT 50A가 뭐 예를 들어서 뭐 10배니까 흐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때 삼상 평형이 깨져서 그때는 OCGR로 흘러가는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OCGR이 동작을 해서 VCB가 떨어지죠. 그래서 과부하 전류는 과부하 전류나 가전류, 이게 단락이나 과부하는 가전류, 이게 가전류요. 가전류 단락이나 그 과부하 전류는 이 OCR이 담당을 하고요. 지락은 OCGR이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Y 잔류 회로를 쓰면은 Y 계통에서 Y도 쓰면은 가전류, 과부하나 단락, 그리고 지락 보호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책에도 많이 나오고 쉬운 것들인데 잘 모르시는 경우가 왕왕 있고, 그래서 이거 간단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리고 이 변압기 Y 계통의 지락 검출 부분이 있어서 요쪽에 변압기 용량이 커가지고 이 CTB가 대단히 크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만약에 뭐 100대 5이고 뭐 2000대 5다 이렇게 되면은요, 이건 뭐 번외로 말씀을 드린 건데 2000대 5A가 되면은 요 CT에 흐르는 전류가 작죠. 여기 이제 지락이 생기죠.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요 회로를 쓰는 것보다는 지락 검출할 때 여기에 이 중성선에 있죠. 중성선에 여기에 CT를 걸고 이걸 우리가 편의상 NCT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NCT. 뭐 뉴트럴에 걸린 CT가 NCT 이야기를 하고, 여기다가 OCGR 51N이죠. 51N이는 51G로 51G 설치해서 여기 동작을 하면은 이 CB가 동작을 하는 요 쓰는 경우 요 많이 쓰면서 많이 쓰고요. 이 NCT는 100대 5로 씁니다. 100대 5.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지락 전류가 이거는 100A만 흘러도 요건 동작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요. 이거는 좀 애로사항이 많죠. 2000A는 그죠? 2000A 흘러 5A 들잖아요. 예를 들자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떤 지락 동작의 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NCT를 써가지고 중성선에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시간에서 첫 번째 항목으로서 Y 잔류를 살펴봤고요. Y 잔류 회로는 우리나라 Y 계통의 변압기 Y 계통에는 많이 지금 제 요 교재에는 440이라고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 440을 Y로 쓰는 경우도 뭐 왕왕 있긴 있는데, 이 계통은 Y 계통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계통이 우리나라 한전 계통이죠. 뭐 345, 154, 345, 765, 22,900, 그리고 380, 220 다 Y 계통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에 쓰는 것도 지금 뭐 380, 220인 것도 있지만은 440이나 사용자 480V, 500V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이 과거에는 델타를 많이 쓰는데 요즘은 Y를 많이 쓰고 있죠. 그 이유는요, 이 Y가 우리가 안전하죠. 지락 차단도 쉽고, 그죠? 델타보다는요. 델타 같은 경우는 지락 차단이 어렵죠. 전류가 없기 때문에 영상전압을 쓰고, 영상전압은 또 지락이 돼도 크게 문제없이 그냥 설비를 막 돌리고 하는 것들, 과거에 생산 위주로 하는 설비에서는 델타를 썼고요. 요즘 그래도 요즘 추세가 이제 안전 쪽으로 많이 Y로 계통으로 많이 바뀌고 있고, 440도 Y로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는 저기 어디 LS 한전 쪽에 부산 쪽에 공장에 신축 공장에 가보니까 6600V도 Y 계통으로 변압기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안전 때문에 Y 계통 많이 쓰고 있는 시점이라, 하여튼 Y 계통의 가전류와 지락 번호 Y 잔류 회로를 쓴다. 그 동작 원리는 아까 말씀드린 그렇게 되는 거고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Y 잔류 회로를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OCR이나 OCGR의 정정에 대해서, OCR도 뭐 한시탭, 순시탭, 뭐 시간 정정 이런 게 막 나오거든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